일본은 이번 주 일요일에 도쿄 도지사 선거를 앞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이 일부터 씨십구 최종 판정자가 폭증하고 있어서 일본이 충격에 빠져 있습니다. 스가 관방장관과 코이케 도쿄 도지사는 비상 상황은 아니라고 하는데 언론과 국민들은 큰 혼란에 빠져 있습니다. 지방은 고투 캠페인을 걱정하고 전문가들은 심각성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정말 호미로 막을 것을 가래로도 못 막는 바보 같은 대응이 속속 드러나고 있습니다. 도쿄도는 이 일 백칠 명의 씨십구 최종 판정자가 발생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전국적으로는 백구십사 명이 새로 확인되었고 하루 씨십구 최종 판정자로는 오월 삼 일 이백삼 명 이후 거의 이 개월 만에 가장 많이 발생한 것입니다. 도쿄도도 오월 이 일 백오십사 명 이후 최다입니다. 최근에는 새로운 최종 판정자의 사십 퍼센트가 신주쿠와 이케부쿠로 지역 등의 밤거리와 관련되어 있으며 젊은 층들이 대부분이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가정 내 전파인데 이러한 혼합형 전파는 삼월과 사월에 최대로 확산되어 가던 때와 동일한 경향을 가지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스가 관방장관은 아직 비상 상황은 아니다. 경계심을 가지고 있다. 병상은 부족하지만 준비하겠다. 예의주시하고 도쿄도와 긴밀히 협조하겠다. 라고 뻔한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이 일 최종 판정자 증가에 대해 일본의 언론과 전문가들은 지금은 예측 불허의 상황이다. 정부는 씨십구에 대한 관리 능력이 없는 것이 확실하다. 도대체 구체적인 설명이 없다. 검사를 어느 정도 했는지 분모가 없다. 도대체 정확한 데이터가 없다. 도쿄에만 집중할 때가 아니다. 도쿄 도지사와 도쿄올림픽만 의식하고 있다. 가게를 운영하기 위해 피씨알 검사를 받지 않는 사람도 많다. 다 엉망진창이다. 등의 원성만 쏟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이 일 도쿄도에서 백칠 명의 최종 판정자가 나오면서 긴급사태 선언을 해제 후 최다를 경신하면서 시끄러웠는데 오늘 다시 백이십사 명이 나오면서 씨십구 방역 상황이 악화되고 있습니다. 코이케는 유흥가 등 번화가와 관련된 젊은 층도 많지만 가정 내 감염도 눈에 띈다 라고 분석하면서 재정적으로 어렵지만 병상 확보에 미리 협조를 의료기관에 부탁하고 있다. 일단 삼천 개의 병상을 확보하는 것을 서두르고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코이케는 지금 이백여 명이 입원해 있고 천 개의 병상뿐인데 빨리 준비하겠다 라고 했는데 이런 발표에 대해 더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코이케는 삼 일 정례 브리핑에서 주요 지역별 내역은 신주쿠 지역이 오십 명, 이케부쿠로 지역이 일곱 명 등이며 전체적인 연령대별에서 이십 대와 삼십 대의 젊은이들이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이런 상황에 대해 아베 정부의 씨십구 담당 장관인 니시무라 야스토시 경제재생 담당상과 내일 만나서 의견을 교환하겠다고 했고요. 이 자리에는 유흥가의 새로운 집단 감염 지역으로 확인되고 있는 이케부쿠로 지역이 있는 도시마구의 관계자도 동석한다고 했습니다. 이런 늦장 회의에 무대책에 일본 국민들은 불안이 극에 달했습니다.
안 그래도 유성이 떨어지고 악취가 나면서 대지진이 곧 올 것이다 라는 뉴스가 연일 나오면서 불안에 떨고 있는 일본 국민들은 정말 대책 없는 아베 정부에 분노를 표하고 있습니다. 네티즌들은 잠복 기간을 거친 것을 감안하면 앞으로 갈수록 더 늘어난다는 의미인데 무섭다. 신주쿠나 이케부쿠로라고 지역 단위로 발표하지 말아라. 제대로 하고 있는 밤업소도 많다. 호스트 클럽인지 캬바레식인지 이름을 명확하게 밝혀라. 라고 흥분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아베 정부는 다시 비상사태를 선언하는 것은 신중한 자세입니다. 더 이상 휴업 보조금 등을 지급할 재정적인 여유도 없기도 하지만 경제가 완전히 주저앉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일본은 이미 재정 적자가 가장 큰 정책 난제라고 오이시디나 해외 금융 전문가들로부터 경고를 받은 상태입니다. 정말 빨리 백신이 개발되지 않으면 경제가 회복 불가능이 될 것이 확실합니다. 게다가 여기에 지진 등의 자연재해가 발생한다면 완전히 폭망하고 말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조금이라도 경제 회복을 해놓지 않으면 안 되는 긴박한 상황입니다. 의료 저널리스트는 국민들이 불안해하는 이 상황에도 불구하고 아베 정부는 관광 수요를 환기시키겠다면서 고투 캠페인을 팔월부터 시작한다고 발표하고 있다. 내년 도쿄올림픽을 반드시 개최하겠다는 아베 정부의 고집이 느껴질 뿐이다. 팔월에 관광이 활성화되면 이제 정말 씨십구는 전국적으로 전파가 될 것이다. 관광지 입구에서 피씨알 검사를 해야 하고 일주일 이내에 피씨알 검사 음성 인증서가 필요하다. 그래야 전국으로 확산을 막을 수가 있다. 물론 지금 상황은 한 번 더 비상사태가 선언이 되면 경제는 심각한 상황에 빠지고 음식점이나 관광 서비스업들도 절망적이기 때문에 필사적이다. 우리는 최대한 스스로 지켜나갈 수밖에 없으니 아베 정부는 신속한 대책을 세워달라 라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산케이 신문은 이일 기사를 통해 지금의 씨십구 확산은 타이밍으로서의 최악이다 라고 보도했습니다. 도쿄도의 새로운 최종 판정자가 증가하는 상황에서 관광업과 요식업을 지원하는 아베 정부의 고토 캠페인은 너무나 위험하다는 것입니다. 지방 경제를 살리기 위해 캠페인을 예정대로 시작하지 않을 수 없지만 정말 확산이 급증하게 되면 어쩔 수 없이 중지해야 하는 결단을 내려야 한다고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결국 이렇게 되면 경제활동의 재개에 브레이크를 밟게 되고 가게나 기업들의 도산과 실업은 더욱 증가될 것이라고 봤습니다. 뭐 한마디로 진퇴양난이라는 거죠. 지방에 살고 있는 일본인들은 고투 캠페인을 통해 싼 가격에 도쿄 도민들이 우르르 몰려와서 관광하고 밥 먹고 돈이 돌아가는 경기 회복이 꼭 필요합니다. 그러나 씨십구에 대한 대책도 없고 준비도 전혀 없는 상황에서 추진하는 것이 불안한 것도 사실입니다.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인 거죠. 현재는 일본 국민들이 누구도 믿지 못하는 불안 증세를 겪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정직하게 피씨알 검사를 제대로 하고 모든 정보를 투명하게 공개를 했으면 이렇게까지 되지 않았을 것을 말입니다. 그냥 지금은 아무 말도 못하고 있는 아베에 대한 분노만 상승하고 있습니다. 참 답답하겠습니다.
십이월 십이일은 영국에게 아주 중요한 날입니다. 원래는 이천이십이 년에 영국의 총선이 열릴 예정이었지만 십이월 십이일 조기 총선을 실시하자는 법안이 최근 영국 의회를 통과하게 되면서 칠십육 년 만에 십이월에 총리 선거를 치르게 되었습니다. 영국에게 이번 총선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것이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내년 일월 약 두 달 뒤면 영국이 유럽연합을 떠나야 하는데 아직까지도 뚜렷한 대책이 전혀 만들어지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영국이 유럽연합에서 탈퇴해야 하는지를 묻는 브렉시트 투표를 처음 실시한 것은 이천십육 년이 아니라 천구백칠십오 년이죠. 정확하게 말하면 유럽연합은 천구백구십삼 년 만들어졌기 때문에 천구백칠십오 년에는 유럽 경제 공동체에 남아있을지에 대한 투표였는데 떠나지 말자는 의견이 영국 국민의 육십칠 퍼센트에 달하면서 잔류를 결정하였습니다. 그런데 이천십육 년 브렉시트 투표에서는 전 세계인들의 예상을 뒤집는 결과가 나와버렸습니다. 당시 영국에서 투표를 할 수 있는 유권자 수는 사천육백오십만 천이백사십일 명, 이 중에서 칠십이 점 이 퍼센트인 삼천삼백오십칠만 칠천삼백사십이 명이 투표에 참여하였습니다. 선거 전에 국민투표 여론조사 결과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투표 전에는 유럽연합에 남아있자는 의견이 계속해서 높았던 것으로 조사되었는데요. 막상 브렉시트 투표 결과를 까놓고 보니 런던과 스코틀랜드, 노선 아일랜드를 제외하고 나머지 지역에서는 모두 유럽연합을 떠나자는 표가 훨씬 더 많았고 결국 영국은 브렉시트의 길을 걷게 되었습니다. 당시 투표 결과를 지켜본 전 세계인들은 트럼프가 미국 대통령으로 당선되었을 때와 비슷한 수준의 쇼크를 받았는데요. 미국의 씨엔엔은 방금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라며 천구백팔십오 년 이후 영국의 화폐 파운드의 가치가 최대폭으로 하락하였다며 전세계 금융시장이 패닉 상태에 빠졌다 우려를 전했습니다. 이 당시 글로벌 금융시장이 얼마나 심각했냐면 영국의 파운드 환율이 하루 만에 십 퍼센트 가까이 폭락했습니다. 환율 투자를 한 번이라도 해보신 분들은 환율 십 퍼센트 변동이 얼마나 거대한 변화인지 아실 겁니다. 환율에 투자할 때는 한국 기준 보통 레버리지가 곱하기 십으로 됩니다. 쉽게 말해서 일억을 투자해서 십 퍼센트만 상승해도 곱하기 십이 되어 잔고가 이억이 되는 것이고, 반대로 십 퍼센트만 떨어져도 일억 모두를 날리게 되는 것이죠. 이천십육 년 유월 이십삼일 브렉시트 투표 결과가 발표되기 전 영국 파운드 환율이 오를 것이라 베팅한 사람들은 투자금 전부를 날렸겠죠. 주식시장도 대폭락이 있었습니다. 미국의 다우, 나스닥, 에스앤피가 하루 만에 삼, 사 퍼센트대로 하락했고 영국 증시는 한때 십일 퍼센트 넘게 추락하기도 하였는데요.
브렉시트 결정 후 하루 만에 전 세계 주식시장에서 이천사백오십조 원이 증발되어 버렸습니다. 스코틀랜드는 영국이 브렉시트를 감행하면 영국에서 분리독립하겠다며 충격적인 선언을 하였습니다. 브렉시트 투표에서 스코틀랜드 주민의 육십이 퍼센트가 유럽연합에 남아야 한다고 투표할 만큼 압도적인 의견차를 보였는데요. 최근까지도 변함이 없어 영국이 브렉시트를 밀어붙이게 된다면 적지 않은 진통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영국의 대표 일간지 가디언이 공개한 최근 오피니언 여론조사를 보시면 현재 영국 총리 보리스 존슨이 속해 있는 보수당 지지율이 사십칠 퍼센트까지 치솟아 제일 야당과의 격차를 이십 퍼센트 가까이 벌려놓았는데요. 보수당은 하루라도 빨리 유럽연합에서 영국을 빼내고 싶어하는 집단이죠. 실제로 보리스 존슨은 선거 공약으로 크리스마스 전에 브렉시트를 다시 추진하겠다고 밝히며 내년 일월까지 브렉시트를 완수하겠다라는 구체적인 시간 계획까지 밝혔습니다. 즉 이제 더 이상 브렉시트가 혹시라도 없던 이야기가 될 수 있을까 하는 막연한 기대감도 사라지게 된 것이고 브렉시트는 사실상 확정되었습니다. 자, 여기서 한국과 일본의 운명이 갈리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앞을 내다보는 안목, 선견지명의 레벨 차이인데요. 일본은 유럽연합과만 에프티에이를 체결하고 영국에는 전세계가 no deal 브렉시트 발생을 원치 않는다, 브렉시트로 일본 기업에 영향이 없게 해달라 등 불평과 불만만 늘어놓을 뿐 실질적인 대책을 세우지 못하였습니다. 대신에 영국을 포기해버린 듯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요. 니혼 게이자이 신문의 보도에 따르면 혼다가 이미 영국 공장 폐쇄를 밝혔고 혼다 부품사인 게이힌, 유니프레스, 니치신 등도 영국 사업 폐쇄를 확정했고 나머지 네 곳도 폐쇄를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뿐만 아니라 일본의 대표적인 산업용 로봇 제조업체인 야스카와 전기도 영국 공장 투자를 상당 규모 줄이고 대신 유럽의 투자를 늘리기로 하는 등 대놓고 영국에서 탈출 작전을 감행하고 있습니다. 영국에서 일본 기업들에 대한 이미지도 예상보다 좋지 못했습니다. 영국에 막 진출한 일본의 후지은행은 일본인 상사가 영국인 부하 직원을 성희롱한 사실이 퍼져 논란에 휩싸였고 결국 후지은행이 해당 영국인 여성에게 변호사 비용을 포함해 손해배상금으로 구억 원을 지급한 것으로 알려져 충격을 준 바 있습니다. 이외에도 수차례 인종차별, 성차별, 부당대우 소송건에 일본 기업들이 휘말린 바 있는데요. 영국이 브렉시트 투표를 하자마자 영국 정부의 브렉시트로 일본 기업에 피해를 주면 철수할 것이라 경고장을 날리기까지 하였고, 현재 영국에 진출한 일본 기업들의 추이를 보시면 닛산, 혼다, 토요타만 벌써 만 이천칠백 명의 영국인을 고용했고 후지쓰 에이알엠, 캐논과 미쓰비시 유에프지 등의 일본 은행들까지 합산하면 고용 인원이 사만 명이 넘습니다. 이들이 모두 빠져나가게 되면 여기서 일하던 영국인들은 모두 실직자가 되고 이들을 위해서 영국 정부가 특단의 대책을 마련해 주어야 하니 그렇지 않아도 브렉시트로 골머리를 썩고 있는 영국 입장에서는 정말 제대로 뚜껑이 열릴 만한 일이죠. 반면 한국은 일본과는 상반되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영국이 유럽연합에서 빠져나오면 기업들을 영국에서 철수시키는 극단적이고도 후진국스러운 대처를 하는 것이 아니라 발빠르게 영국과 협력 수준을 대폭 강화해 나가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이 아시아 최초로 영국과 에프티에이를 체결하면서 전세계의 극찬과 부러움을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영국의 지디피는 삼천사백조 원으로 유럽에서는 독일 다음으로 막강한 국가인데요. 한국이 영국과 에프티에이를 아시아 최초로 성공하면서 자동차와 부품 등의 주력 수출 품목들을 무관세로 영국에 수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정말 대박이라 불릴 수 있는 것은 영국이 no deal 브렉시트, 즉 영국과 유럽연합이 아무런 합의를 하지 못한 채 영국이 유럽연합을 떠나는 최악의 경우에도 한국은 여전히 영국의 관세 없이 수출할 수 있기 때문이죠. 이뿐만이 아니라 내년 말까지 한국이 유럽연합과 체결한 에프티에이보다 강력한 수준의 협정으로 업그레이드할 수 있도록 합의하였고, 미래 유망산업인 에이아이, 빅데이터, 미래차, 바이오, 시스템 반도체 등의 분야에서도 협력을 적극적으로 확대하기로 하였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공신력 있는 대학교 평가 기관인 큐에스 Top Universities에 따르면 세계 대학 순위 top 텐 안에 영국 대학은 옥스퍼드, 캠브리지, 유씨엘, 임페리얼 칼리지 런던 등 네 개나 포함되었습니다. 또한 영국의 에너지 연구센터와 캠브리지 대학의 아이작 뉴턴 수리과학 연구소, 카벤디시 연구소 등은 세계 최고 수준의 연구소로 전 세계적으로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이들과 아시아 최초로 한국이 협력 관계를 대폭 강화한다는 것은 엄청난 기회인 것이죠. 영국과 에프티에이를 체결하지 못한 국가들의 경우 자동차의 십 퍼센트의 관세가, 자동차 부품에는 사 점 오 퍼센트의 관세가 부과되기 때문에 한국의 현대기아차가 영국에서 반사 이익을 보며 점유율을 확대할 완벽한 기회입니다. 영국은 현재 여러분이 생각하신 것보다 한국에 대해서 매우 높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조만간 치러질 영국의 조기 총선에서 한국의 초고속 인터넷 서비스가 핵심 이슈로 부각되고 있으니 어느 정도인지 짐작이 가시죠. 영국의 대표 언론사인 익스프레스의 보도에 따르면 영국 노동당의 제러미 코빈 대표는 한국을 벤치마킹하여 초고속 인터넷 서비스를 영국 전역에 무료로 제공하겠다는 파격적인 공약을 내걸었습니다. 예비내각의 존 맥도넬 재무장관은 영국의 초고속 인터넷 보급률은 팔 퍼센트밖에 되지 않지만 한국은 구십팔 퍼센트에 달한다며 한국의 정부가 주도하여 투자를 실시해 믿을 수 없을 정도의 인프라를 구축한 점을 입이 닳도록 극찬하였습니다. 영국에서 아웃되고 있는 일본과는 반대로 한국이 이렇게 영국과의 관계를 급속도로 발전시켜 나가면서 최근 한국 기업들이 영국에서 대박 행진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에스케이건설은 영국의 실버타운 터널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되었는데요.
서유럽 지역의 인프라 민관 협력 사업을 따낸 것은 국내 최초의 케이스입니다. 총 일조 오천억 원 규모의 사업으로 한국수출입은행, 한국무역보험공사, 케이디비 산업은행, 케이이비 하나은행, 우리은행, 삼성생명도 이 사업에 참여하는 행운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최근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영국의 롤스로이스부터 일조 이천억 원 규모의 수주 잭팟을 터뜨렸는데요. 롤스로이스의 매튜 총괄 부사장은 롤스로이스의 엔진 부품을 공급하는 기업은 전 세계에 칠백 개 이상이지만 한국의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그중 상위 열 개 회사라며 최고의 파트너라 극찬하였습니다. 영국인들의 한국차 사랑도 빼놓을 수 없죠. 가장 최근 자료를 보시면 영국에서 현대와 기아차의 합산 점유율은 팔 점 구칠 퍼센트로 포드 구 점 사칠 퍼센트에 이어 이 위를 기록 중입니다. 토요타, 폭스바겐, 닛산 등을 한참 앞지르고 있죠. 영국 비비씨의 유명 자동차 미디어 톱기어 매거진은 지난해 한국의 현대차를 올해의 자동차 제조사로 선정하며 현대차의 아이서티 엔을 타보고는 모든 게 좋습니다. 골프 지티아이보다 훌륭하다 라는 극찬까지 하였습니다. 영국의 브렉시트 소식을 듣고 영국을 포기해버리는 일본과 위기를 기회로 만들고 있는 한국의 미래는 앞으로도 더 극명하게 갈릴 것이 분명해 보이네요.